혹시 알고 계셨나요? 청각 언어 장애인이 119에 신고하려면 그동안 바로 연결이 안 됐습니다. 먼저 손말이음센터에 연락해서 수어 통역사를 거쳐야만 신고가 가능했죠. 그래서 실제 위치 확인이 늦어지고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달라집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소방청이 3자 영상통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제는 청각언어 장애인도 119에 직접 영상통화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119 상황실과 손말이음센터가 바로 연결되어 신고자의 정확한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죠. 이 시스템 덕분에 위급한 순간에도 빠르고 정확한 구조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긴급신고 바로 앱을 아시나요? 경찰, 소방, 해경까지 하나의 앱으로 모두 신고할 수 있습니다. 말하기 힘든 상황에서도 그림이나 문자를 눌러 안전하게 신고 가능하고 외국인과 다문화 가족을 위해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 필리핀어로도 지원됩니다. 이제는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신속하고 안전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긴급 상황, 망설이지 말고 긴급신고 바로 앱 꼭 기억하세요. 더 다양한 이야기는 뉴챕터를 통해 만나보세요.